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나의중드입덕기 치아문첨첨적소미만.
도서관에서 책을 정리하던 자오판저우는 연애심리학 책을 찾아보고 저우샤오에게 후광 효과를 사용해보지만 호감 사는데 실패합니다. 주루는 쫓아다니는 남자 때문에 귀찮아하는데 위기의 순간 셰이싱이 나타나 그녀를 구합니다. 보상을 원하는 셰이싱을 거절하는 주루, 말과는 다르게 셰이싱에게 문자를 보냅니다. 도서관에서 싸움 중인 커플을 본 저우샤오는 도움을 주려다 민망한 상황이 되고 자오판저우는 웃음 짓습니다. 사건 의뢰를 받은 두 사람, 자오판저우는 소금 효과를 시험해보고 그의 말이 흡족한 저우샤오. 고양이를 찾아다니는 두 사람, 폐건물에 들어가게 되고 자오판저우는 현수교 효과를 시험해봅니다. 무서움에 자오판저우에게 안기는 저우샤오. 폐건물을 나와 우는 저우샤오에게 하미과맛 아이스크림을 사다 주는 자오판저우. 기숙사로 돌아온 자오판저우에게 주루의 문자를 자랑하는 셰이싱. 자오판저우는 셰이싱에게 저우샤오를 향한 마음을 말합니다. 저우샤오를 기다리는 자오판저우에게 찾아온 자이추는 그에게 부탁을 하고 이 모습을 보게 된 저우샤오는 둘 사이를 오해합니다. 차이야스의 전화를 받는 저우샤오. 차이야스는 자신의 고백을 신경 쓰지 않는 저우샤오가 원망스럽습니다. 자오판저우는 메기 효과를 시험해보지만 실패합니다. 자오판저우의 연애심리학 책을 본 셰이싱은 주루에게 암흑 효과를 시험해보는데 주루는 셰이싱이 장난치는 걸로 오해합니다. 난산기가 있는 고양이를 데리고 와 수술하는 자오판저우. 저우샤오는 차갑게 굳어있던 자오판저우의 마음을 녹입니다. 고양이를 실험실에서 수술한 일로 인해 후 교수는 크게 화를 내고 가방을 두고 갔던 저우샤오는 복도에서 벌받고 있던 자오판저우를 보게 됩니다. 그녀의 웃음에 같이 웃는 자오판저우. 그녀는 다시 한번 굳어있던 자오판저우의 마음을 녹입니다. 10화 리뷰였습니다.